영양학적 관점에서 우리가 신장이 안 좋으신 분에 대한 식단은요.
뉴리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양학 박사 클라라입니다. 스텔라님, 왜 우리가 신장 관리가 필요할까요?
신장이 우리가 두 개 중에 한 개만 있으면 과부하로 인해서 뭐 신장결석이나 신장 부전이 생기는 건 알고 있는데 왜 중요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신장 관리가 왜 중요할까요?
신장은요, 한 번 망가지면 회복하기가 굉장히 힘든 기관이에요.
음,
그리고 하는 일이 너무 많아. 예. 먼저 이 신장에서는요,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노폐물을 다 걸러주는 기능을 하잖아요.
음.
이거 말고도 체내 수분과 염분, 그 다음에 전해질 균형, 그 다음에 산과 염기의 균형을 맞춰주는 게 기본 기능이고요. 이거 말고도 우리 몸에서 칼슘 재흡수를 도와서 뼈를 튼튼하게 하는 것도 보조적으로 도와주고요. 그리고 적혈구 형성 자극 호르몬을 훨씬 더 많이 분비해가지고 혈액을 만드는 것에도 관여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평상시에 하루에 물 2리터 이상을 먹으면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
네, 예.
근데 반대로 신장이 안 좋은 사람한테는 물을 많이 마시면 오히려 해가 된다라는 말이 있는데 맞나요?
예, 맞아요. 우리가 소변을 잘 편안하게 보고 이제 신장 기능이 떨어지지 않았을 때는 2리터 충분히 마실 수 있죠. 그리고 다 노폐물을 걸러서 다 내보낼 수 있으니까. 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 특히 투석 환자라던가 만성 신부전 환자들 같은 경우는요, 소변이 충분하게 나오지 않아요. 예, 근데 그 나오지 않은 것들이 몸에 저류하면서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음,
그래서 너무 많은 물을 먹으면 신장도 훨씬 더, 신장이 좀 기능이 떨어졌는데 너무 많이 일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부하가 되고 걸릴 수도 있고요. 특히 투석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물을 많이 먹으면 그게 체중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좋지 않으니까 만성 신부전, 그 다음에 투석 환자들은 수분량을 적절히 조절하시고요. 그 적절이라는 말은 내가 소분량에 플러스 500에서 1리터 정도를 더한 양이 자기가 먹을 수 있는 하루 수분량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렇다면 신장이 안 좋은 분들에게 안 좋은 음식은 뭐가 있나요? 부족한 비타민 D와 비타민 K를 하루 한 알로 채워보세요.
신장이 가장 안 좋은 거는 소금이에요. 소금을 너무 과다하게 섭취하시면 안 되고요. 특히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는, 그리고 합성 첨가제가 많이 들어있는 가공식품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나트륨 섭취를 줄이시려면요, 우리가 소금뿐만 아니라 간장, 된장, 고추장 이런 것들 사용하는 것도 줄이시고요. 그 대신에 그 맛을 대체할 수 있는 약간 매운맛이 있는 고춧가루라던가 겨자라던가 새큼한 맛이 나는 식초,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허브, 향신료 같은 거를 써서 짠맛을 다른 맛으로 돌려서 그걸 섭취할 수 있게끔 그렇게 요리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세요.
신장이 안 좋으신 분은요, 칼륨과 인의 섭취를 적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공식품은 건강을 위해서라도 피해야 되는 음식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다면 이 신장이 안 좋은 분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지금 카포리아 카톡 채널 추가하면 10불 할인 쿠폰 증정, 끝없는 건강정보와 쿠폰 혜택까지 카포리아 카톡 채널 추가해주세요.
나트륨은요, 부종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혈압을 올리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에 나트륨 용량을 2000mg, 우리가 소금으로 따지면 5g 정도로 제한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염분 함량이 많은 국이나 김치나 가공식품, 염장식품 섭취를 줄이시면 좋아요. 그리고 단백질 섭취는 보통 우리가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고단백 식사를 하면 신장에 무리가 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체중에 맞는 단백질 함량을 계산해서 드셔야 되는데, 초기 신장병 같은 경우는 그렇게 단백질을 많이 제한하진 않지만 만성으로 갈수록 우리가 단백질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열량을 충분히 섭취하셔야 되는데, 열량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근육에 있는 단백질을 끌어다가 그걸 분해해서 우리가 쓰기 때문에 우리 몸의 근육도 많이 빠지고 면역력도 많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열량은 충분하게 드셔야 되기 때문에 탄수화물 너무 적게 드시면 안 되고요. 곡류식품을 충분히 드시고요. 식물성 기름도 적절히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되십니다. 그리고 신장병은 혼자 다니지 않아요. 보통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비만하고 같이 다니는데, 특히 콜레스테롤 높은 음식을 많이 먹었을 때 신장이 더 많이 자주 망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콜레스테롤 높은 음식, 그 다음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들은 자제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신장 기능을 지금처럼 유지를 하려면 칼륨과 인의 섭취를 조절하셔야 돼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은 채소와 과일인데요. 얘네들을 삶거나 데치거나 그렇게 요리를 하시면 훨씬 더 많이 이제 칼륨 섭취를 줄일 수가 있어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채소는요, 아욱, 군대, 미나리, 부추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과일류에는요, 토마토, 멜론, 바나나, 그리고 건과일에도 칼륨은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좀 특이하게요, 잡곡류에 칼륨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잡곡류를 안 드시고요, 쌀밥으로 드셔야 돼요. 네, 그리고 콩류라던가 감자류, 고구마나 토란, 밤, 초콜릿 같은 거에도 칼륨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거 섭취를 좀 제한하셔야 돼요. 인은 모든 식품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요. 특히 많이 있는 게 유제품이라던가 어육류라던가 건어물들에 주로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제한을 하시는데, 초기 신장병은 제한을 하지 않지만 이게 점점 점점 많이 심하게 되신 분들, 만성신부전 같은 경우는 칼륨과 인까지도 제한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영양학적 관점으로 신장이 안 좋은 분들에게 추천되는 식단이 있을까요?
영양학적 관점에서 우리가 신장이 안 좋으신 분에 대한 식단은요, 쌀밥, 기본적으로 이제 밥은 쌀밥이어야 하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뭐 이제 사태찜이라던가 애호박 나물, 그 다음에 마카로니 샐러드 이런 걸로 아침을 구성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식으로는 조기나 더덕, 그 다음에 우엉을 가지고 이제 정과를 만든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쌀밥 이렇게 해서 채울 수 있고요. 척식에는 이제 쌀밥과 불고기, 오이나물, 잡채 같은 것으로 우리가 한 끼를 만들고요. 거기에 약간의 이제 간식들이 들어가는데 이제 사과와 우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약과가 들어가서 특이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열량을 보충하기 위해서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간식은요, 한꺼번에 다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침 먹고 간식, 점심 먹고 간식, 저녁 이렇게 나눠서 간식을 중간중간에 끼워 넣어서 내가 충분하게 많이 못 먹는 열량 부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드시는 거기 때문에 시간 조절을 잘 해줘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신장병은 계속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서 나빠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기저질환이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가 있다라고 하신다면 이거 먼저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신장이 더 나빠지지 않으니까. 그래서 약도 잘 드시고, 그다음 운동도 하시고, 그다음 식습관 개선하시면서 계속 이 신장이 더 나빠지지 않게, 더 나빠지지 않게 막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감염이 되거나 아니면 탈수가 되거나 또는 신장에 안 좋은 약물들을 계속 너무 많이 먹었다, 이런 것들은 신장 기능이 떨어지게 더 가속화를 시키니까 그런 것들도 항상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클라라 박사님과 함께 신장이 안 좋은 분들에게 좋은 식단과 안 좋은 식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갑상선에 좋은 식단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신 유리님들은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